우와, 여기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여기 완전 진짜 소라 노다지입니다. 여기 중간에 다 잡아서 한번 모아볼게요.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티입니다. 자, 오늘 5월 5일 어린이날이에요. 어린이날에도 바다를 나왔는데 낮에 애들이랑 이렇게 놀아주고 이렇게 바다를 나왔어요. 자, 오늘 그렇게 물때가 많이 좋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제 좀 날씨도 괜찮고 기온도 이렇게 많이 안 내려가서 오늘 근데 보니까 해루질 하러 나오신 분도 엄청 많아요. 그래서 좀 재밌게 하려고 하고, 오늘은 이제 뭐 따로 이렇게 크게 목표로 하고 있는 건 없는데 소라나 좀 주우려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욕심내지 않고 편안하게 한번 해볼게요. 좀 어두워서 이렇게 하는데 좀 너무 밝죠? 일단 또 열심히 한번 또 해볼게요. 같이 해루질 한번 해보시죠. 네, 사람 많아서 오늘 좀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직 물이 빠지려면 한참 남아서, 한참 남았는데 원래 여기가 지금 다 드러나야 되는 지형이거든요. 근데 물이 아직 빠지려면 한참 남았고, 그리고 아직 물 색깔이 썩 좋진 않네요. 물 색깔이 좋진 않고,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 불빛들이 다 해루질 하러 나오신 분들인데 이건 대략 한 20, 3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욕심내지 않고 해루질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제가 뭘 잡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laughs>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 수중 랜턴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그게 불빛이 진짜 한 곳에 너무 집중돼서 좀 나중에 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랜턴은 좀 다른 거 가져와서 좀 넓게 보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뭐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자, 여기 소라 껍데기가 하나 있네요. 자, 오늘 저기까지 멀리까지 나가볼 예정입니다. 네, 저기 멀리까지 나가서 한번 해볼 예정이고, 일단 온도가 괜찮네요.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날짜도 바람도 안 불고 온도도 괜찮아서 물색만 좀 따라줬으면은 좀 재밌었을 것 같은데, 근데 저 멀리 나가면 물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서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골뱅이 작다. 골뱅이 엄청 많네요. 근데 골뱅이들이 다 작아가지고 자, 여러분, 며칠 전에, 지난주에 여기서 이제 수중 랜턴 이벤트 겸 이렇게 영상 찍었었는데, 그 뒤로 일주일 만에 지금 바다 나왔어요. 바다는 이제 오늘 정말 고요하고 해루질하기 엄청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자, 오늘 보름달이 진짜, 보름달까지는 아닌데 달이 엄청 밝네요. 그래서 랜턴 안 키더라도 좀 많이 밝아요. 자, 소라가 또 하나 있습니다. 과연 없네. 빈 알맹이. 요즘 이제 쭈꾸미는 끝났나 봐요. 쭈꾸미 이제 거의 안 나오네. 네, 쭈꾸미는 끝난 것 같고, 그쵸. 이제 요런 거에 원래 쭈꾸미 들어있어야 되는데 쭈꾸미가 없네. 꾸미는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 구멍 있다니까? 쏙 아니면은, 요거 쏙 아니면은 낙지인데. 아우씨, 쏙인 것 같은데? 쏙이다, 쏙. 방금 제 손을 물었습니다, 이 자식이. 어우씨. 어허, 자꾸 도망가지. 에, 나왔다. 여러분, 쏙. 쏙 보이시죠, 쏙. 아, 따가. 자, 쏙. 쏙 요렇게 잡는 거예요. 쏙. 자, 쏙이 한 마리 나왔고. 자, 그리고 소라를 잡고 싶으시면은 여기 바위 보이시죠? 바위. 요런 바위를 찾아다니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듯이 소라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예, 소라 보이시죠? 좀 사이즈가 작은데 봐봐요. 여기도 다 붙어 있죠. 요런 걸 좀 작기는 한데 놔줄 거예요. 요런 거. 여기 봐요. 얘는 좀 크다. 얘 좀 숨어 있죠. 예. 요렇게 요런 데 소라가 붙어 있습니다. 좀 작네요. 요게 먹기는 좀 애매한 사이즈입니다. 놔줄게요. 자, 저런 데 보시면은 소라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자, 가거라. 좀 커서 잡히거라. 어? 소라 발견했습니다. 자, 과연 쭈꾸미가 있을까요?
아씨, 박혀 있었구나. 멀리 바위 하나 있는데 가봐야지. 어따, 야, 여기, 야, 요 봉에 소라가 그래도, 와, 사이즈 큰 게 두 개 붙어 있습니다. 이야, 하나, 둘. 야따, 횡재했다. 아까 걔네들 놔주니까 큰 거 하나 달라붙네요. 여러분, 요런 바위만 찾아다니셔도 소라는 무조건 있어요. 그 봐요. 그 소라 크죠? 와, 와, 소라 봐. 소라 크죠? 이거 봐요. 오. 자, 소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바위 찾아오세요. 많아요, 여기. 내가 다 잡아가야지. 또 없나? 이야, 여기, 와, 여기 큰 거 있다. 이야, 소라 보십시오. 사이즈 크다. 자, 또 바위를 한번 또 찾아가 보겠습니다. 소라는 이런 바위에 붙어 있는 습성이 있으니까, 예, 바위를 한번 공략을 해 보십시오. 확실히 근데 랜턴은 전에 들고 다니던 랜턴이 해루질 하기는 좋아요. 방송하기에는 엄청 안 좋던데 해루질 하기는 그 전에 랜턴이 좋아요. 아따, 여기도 있다. 아, 요렇게 숨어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옆에 거 이건 좀 떼서 가고, 위험하니까. 이야, 여러분, 여기 소라, 이 작은 바위에도 소라가 노다지로 이렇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아이, 굴껍질, 둘. 자, 소라 많죠? 자, 오늘은 진짜 제가 소라를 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밑에도 셋. 오! 왕소라. 네, 대박. 대박. 우와, 씨. 이 작은데 소라가 이래 많아. 야, 노다지 한번 캤습니다. 자, 또 바위가 어딨나. 여러분, 이거 야간 해루질은 포인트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진짜 많이 커요. 포인트를 알면은 여기 이제 물 높이도 알 수 있고, 물 높이를 알면 당연히 사고 위험이 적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목표로 하는 그런 어종을 잡으셔야지만 시간 단축을 할 수가 있어요. 해루질 자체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딱 목표하는 어종을 딱 노리셔야 됩니다. 만약에 오늘 제가 낚시 잡으러 갈 것 같았으면 여기 안 왔어요. 저기 옆쪽에 이제 원래 땅 파러 갔을 텐데 삽 들고, 자, 오늘은 그쪽이 아니고 여기 오늘 또 소라를 한번 또 잡으러 왔어요. 여기 한번 살펴볼게요. 와, 소라. 와, 오늘 저 횡재했습니다. 소라 보세요. 하나, 야, 여기도 물이 조금만 더 빠지면은 좀 많을 것 같은데. 오, 오, 괜찮아. 아, 자, 여기도, 우와, 씨, 소라 크다. 야, 여러분 멀리 나오니까 좀 있긴 있네요, 확실히. 이게 저도 여기 선은 잘 안 보여요. 이거 다시 저 물 좀 빠지면 살펴볼게요. 자, 이제 큰 바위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 큰 바위에는 뭐가 있을런지. 자, 소라는 그리고 이렇게 안 보이는데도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잘 탐색을 해 보십시오. 여기 붙어 있죠? 예, 보이시죠? 보이십니까? 여기 붙어 있죠? 자, 오늘 카메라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각도가 좀 안 좋아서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자, 근데 이 큰 바위에는 또 많이 없네요. 아, 더 들어가면 50엘일 것 같은데. 아, 와, 또 찾았다. 야, 이 하나도 안 보이는 물속에서 제가 지금 찾고 있습니다. 손으로 더듬어서. 여러분, 물색이 안 좋더라도 요렇게 목표만 딱 잡아서 이동하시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예, 물색이 안 좋아도 목표만 잡아서 이동하시면은 충분히, 예, 원하시는 만큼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와, 여기 또 있다. 보이시죠? 이거 저만 보이시는 거 아니죠? 이거 보이시죠? 봐요. 여기 하나. 네, 여기 올려놔 볼게요. 자, 잡은 거 하나. 자, 여기 둘. 자, 여기 셋. 자, 여기 넷, 다섯. 자, 요건 좀 작고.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분명히 놓치는 것도 있을 건데. 아홉. 일단 뭐 눈에 보이는 것만 먼저 한번 잡아볼게요. 좀 작은 거 이런 거는 놔두고. 자, 이 큰 돌 하나에서, 자, 거의 한 10마리 나왔습니다. 10마리. 자, 이 큰 돌 하나에서 거의 10마리 나왔어요. 이야. 자, 오늘 소라 파티.
이게 영상에서는 약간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그렇게 많이 작진 않으니까 혹시라도 너무 작은 거 잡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많이 작은 건 아니고 진짜 작다 싶은 거는 제가 다 놔주는 거니까 너무 혼내지 마세요. 자, 요 돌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 자, 하나, 오, 왕소라 있다. 둘, 셋, 자, 넷, 다섯, 아씨, 오, 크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이건 없네. 자, 여바위에서도 10마리. 자, 밑에도 한번 탐색해 볼게요. 밑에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오, 자, 여기 바위 옆쪽 땅에서도 하나 있고. 아휴. 자, 여기 밑에서도 쌍소라 나오고. 맞네요. 아, 큰일 났다. 조가통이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무거우면 힘든데. 자, 여긴 또 탐색 끝! 자, 또 다른 바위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확실히 소라가 제일 기쁘게 해주네요. 노리고 나온 만큼, 오, 여기 뭔가 있다. 아, 깜짝이야. 자, 또 소라. 자, 아따, 여기도 소라가 크다. 우와, 여러분 또 노다지 발견했습니다. 보이시죠, 이거 지금? 여기 보이시죠? 노다지입니다, 노다지. 와, 우와, 얘 진짜 크다, 근데. 우와, 이거 보세요. 진짜 크다, 그쵸? 우와, 완전 주먹 소라다. 우와, 고마워. 고맙게 또 이렇게 또 가지고 갈게요. 한번 손만 넣어볼까? 자, 손 넣으니까 하나 또 나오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갈매기들. 갈매기들, 여기 뭐 없냐? 오늘 저기 해변에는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캠핑 할 맛 나겠어요. 우와, 여기 또 왕소라 숨어 있다.
우와, 왕소라. 자, 여러분, 이런 폐 그물 밧줄에도 소라가 붙어 있기 좋거든요. 유심히 한번 보세요. 우와, 여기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여기 완전 진짜 소라 노다지입니다. 저기 여기 중간에 다 잡아서 한번 모아볼게요. 와, 하나, 아, 그 낚싯줄이 근데 너무 많다 여기. 이 낚싯줄을 여기 다 걷어가고 싶은데 제가 뭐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못 걷어갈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제가 바위 하나 지금 털고 있는 중인데 이 바위에 거의 뭐 소라가, 와, 자, 제가 여기 잡아서 모아 볼게요. 지금 제 눈에는 다 소라입니다 여기. 자, 작은 거는 보내고. 보이시죠 지금? 지금 소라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 오늘 소라 밭이네요 진짜. 보십시오. 와, 이 바위 하나에서 지금 거의 한 20개? 30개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숫자를 안 세라이고 지금 막 줍고 있다 보니까. 이거 보십시오. 우와, 이것도 크고. 와, 보이십니까? 바위 하나에서 이 정도 나왔습니다. 좀 먼 바다로 나오니까. 와, 여기가 바위 하나에서 진짜 소라가 몇 개야 이게. 그냥 이렇게 막 담을게요. 너무 많아서. 이것만 해도 오늘 하루 종일 해루질한 건데 이 정도 양이 대박이다. 와, 막 주워 담고 있습니다 그냥. 와, 사이즈가 다 작지도 않아. 요런 작은 거는 다 보내주긴 하는데, 와, 대박. 자, 요런 것들은 보내주고 갈게요. 대박 대박. 야, 여러분 무조건 바위 터십시오. 바위. 좀 멀리 나가더라도 바위 털면은 다 있어요. 대신에 여기 랜턴이 좀 좋아야 되겠죠. 밧줄에는, 야, 봐요. 제가 밧줄에 있다 했죠. 밧줄에도 큰 거 있다니까요. 이 정도면 사이즈가 나쁘지 않아. 지금 바위 보이십니까? 저기 저 바위에 지금 소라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저 바위만 찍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저기 좀 깊숙한 바다에 바위가 진짜 엄청 큰 게 하나가 있는데 저 바위만 찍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 바위, 자, 요 바위, 저 바위, 작은 바위, 이렇게 두 개만 찍고 가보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 여러분 대박입니다, 대박. 여기도 와, 씨. 네, 살짝만 봤는데도 지금 여기 또 올려놔 볼게요. 대박. 와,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와, 이거 보이세요? 이거 지금 그냥 막 널려 있어요 여기. 오늘 와 진짜 소라 대박 터진 날이네. 이거 와 대박. 와, 여기도 있고. 바위가 크니까 멀리 멀리 있는 바위고 좀 크니까 확실히 소라 서식지입니다 여기가. 아까 저기보다 우와, 얘 사이즈 진짜. 와, 얘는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큰 것 같다. 오, 진짜 많은데? 어? 진짜 많은데? 우와, 여기 사이즈 보십시오. 우와, 이거 보십시오. 막 진짜 큽니다 되게. 우와, 진짜 대박. 어이가 없다. 이거 보시죠. 바위 하나에 소라가 이렇게 많습니다. 바위 하나에. 와, 씨, 이것도 어떻게 다 들고 가냐? 아, 상당히 힘드네요. 안돼, 안돼, 내 소라. 이거 좀 혼나겠는데, 와이프한테. 냉장고 자리 없는데. 짠 거는 다 놔주고 갈 거예요. 자, 요런 거는 놔주고 갈게요. 와, <laughs> 왜 가져가라고 이렇게 누가 올려놓은 것 같다. 그쵸? 가져가라고 여기 올려놓은 것 같아요. 잘 가져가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소라 대박 났습니다 오늘. 보이시죠? 소라 보이시죠? 통이 이 정도인데 꽉 찼습니다 소라가. 근데 오, 크다. 여기도 이거 보세요. 우와, 크다. 둘, 우와, 여기도 크네. 이야, 우와, 여기도 크고, 우와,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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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고. 자, 놀고 있는 쭈꾸미 없나? 자, 여러분 흙이 좀 수상하잖아요. 파보면은 소라가 있습니다. 소라가. 와, 대왕소라. 진짜 대왕소라 발견했다. 와, 여러분 흙이 좀 이상하면 파보십시오. 소라가 이만한 게 있어요. 아우 힘들어. 와, 소라 진짜 크다. 대박.
오늘 해루질 끝났습니다. 이게 너무 커가지고 지금 너무 많아서 빼기도 힘들 것 같아요. 대략 자, 마지막에 잡은 왕소라. 와, 야, 장난 아니게 크죠. 자, 오늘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오늘 조과입니다. 조과. 이게 한 뼘이 20cm인데, 자, 꽉 찼어요. 꽉 소라가. 이런 것들이 꽉 찼어요. 와. 자, 여러분, 오늘 잡은 소라입니다. 좀 씻어서 가져갈게요. 자, 오늘은 여기 소라가 대박난 날이고요. 오늘 생각보다 좀 힘들었어요. 자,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 이제 저 집에 갈게요. 아이고, 너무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언제 다 손질하냐 이거.